안녕하세요. 삼성영어 다산하늘교실 원장 앨리스 킴입니다. 저를 따라 한번 저희 다산하늘 교실이 어떻게 생겼는지, 우리 학생들이 어떻게 수업을 진행하고 있는지 어, 잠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보시면 어, 저희 아이들이 썼던 에세이들을 확인해 줄 수 있습니다. 네, 여기가 출입문인데요. 출입문 가기 전에 한번 보시면 레벨 사다리라고 저희가 진열이 되어 있어요. 이것도 또 하나의 동기부여 시스템인데요. 우리 아이들 영어 이름이 이렇게 별 모양으로 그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레벨 사다리라고 해서 한 레벨, Basic, Inter, Advanced, Phonics 레벨 이렇게 한 레벨 올라갈 때마다 네, 기프티콘으로 보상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전체 대기실 모양인데요. 지금 제일 눈에 띄시는 게 아마 위에 달린 조명 세 구일 것입니다. 어, 제가 이 다산하늘 교실 인테리어를 할 때 컨셉을 어, Stars in the Sky 라고 지었거든요. 왜냐하면 저희 학원에서 가장 가까운 곳이 다산 하늘초등학교였고요. 어, 우리 학생들 공부하는 모습이 하늘에서 반짝반짝 빛나는 별 모양과 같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들어오자마자 조명도 이렇게 반짝반짝 빛나는 세 구의 아름다운 별 모양을 한 조명을 달아주었습니다. 또 요새 코로나 때문에 공기질 이런 거 신경 많이 쓰시기 때문에 각 방, 각 교실마다 또 원, 어, 이 대기실에 네, 이렇게 air purifier를 설치해 놓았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아이들이 왔을 때 출결할 수 있는 출결기 있고요. 또 정수기, 또 발열 체크를 할 수 있는 체온 기계가 있습니다. 자, 이쪽은 이제 아이들이 대기할 수 있는 공간이고요. 저쪽에 보시면 I want to be a an 해놓고 우리 삼성영어 다산하늘 교실 학생들이 나중에 영어 공부를 열심히 해서 자랐을 때 되고 싶은, 자기가 되고 싶은 꿈을 적어 놓았습니다. 여기는 상담실 겸 원장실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옆에 보시면 어머님들 앉을 네, 의자가 이렇게 비치가 되어 있고요. 원장실 겸 상담실이어서 이렇게 레벨 차트가 정리가 되어 있고 또 뒤에는 이렇게 저희 삼성영어 다산하늘 교실의 교재들이 진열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받은 캐나다 칼리지에서 받은 어, TESOL diploma 및 졸업장, 그리고 와이비엠 Reading Specialist 이렇게 프로그램 인수증이 다 진열이 되어 있습니다. 저희 classroom은 classroom A, B 두 군데로 되어 있고요. 자, 이 중에 classroom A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교실의 전경입니다. 어, 아주 심플하고 깨끗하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우리 아이들이 실제적으로 영어 학습을 하는 공간이기 때문에 복잡하지 않지만 또 깨끗하고 집중할 수 있는 환경으로 색깔과 고-, 공간을 구성했습니다. 선생님 책상과 아이, 아이들이 이제 선생님 앞에 점검할 수 있도록 의자가 놓여져 있고요. 저희의 특허받은 어학기, 네, 티박스와 티박스 펜이 보입니다. 네, 이것을 이용해서 선생님께서 아이들을 항상 일 대일 점검해 주시고 또 원어민 소리를 듣고 함께 따라하면서 발음, 문법, 또 free talking까지 지도를 해 나가고 있습니다. 교실에 오면 이렇게 옆에 학습 파일을, 자기의 학습 파일을 가지고, 어, 각자 자리에 가서 오늘의 미션을 열심히 수행하도록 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 티박스가 이렇게 진열되어 있고요. 옆에 노트북이 있는데요. 이거는 진단평가할 때 레벨 테스트죠. 진단평가. 그다음에 grammar 수업할 때, 또 저희 중등의 자랑 prep 프로그램을 할 때 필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랩탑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네, 저희 교실, 그 다음에 원장실, 대기실 간단하게 소개가 끝났고요. 자, 링크를 클릭하시면 저희 원의 운영 철학, 또 블로그에 가시면 저희 원에서 하고 있는 수업 그 커리큘럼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